Good morning, 베델 가족 여러분. 오늘은 재정부실에서 오늘 메시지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저도 여긴 자주 들어오지 않는 방인데요. 우리 성도님들의 귀한 헌금을 계수도 하고 그리고 교회에 필요한 사역들을 따라 청구하고 reimburse도 받는 바로 그런 장소입니다. 특별히 이번 온라인 예배로 전환하면서 성도님들이 온라인으로 하는 헌금도 일일이 헌금하시는 분의 성함과 또 그 명목에 따라서 잘 구분해서 적고 있습니다. 이 방은 비록 우리가 온라인 예배로 전환됐지만 주일뿐 아니라 평일에도 저희 교회 직원들이 항시 대기하고 근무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 많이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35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10절까지만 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네 얼굴을 세일산으로 향하고 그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세일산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내 손을 네 위에 펴서 네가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할지라. 내가 네 성읍들을 무너뜨리며 네가 황폐하게 되리니 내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네가 옛날부터 한을 품고 이스라엘 족속의 환난 때 곧 죄악의 마지막 때의 칼의 위력에 그들을 넘겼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너에게 피를 만나게 한즉 피가 너를 따르리라. 네가 피를 미워하지 아니하였은즉 피가 너를 따르리라. 내가 세일산의 황무지와 폐허가 되게 하여 그 위에 왕래하는 자를 다 끊을지라. 내가 그 죽임 당한 자를 그 여러 산에 채우되 칼에 죽임 당한 자를 내 여러 맷부리와 골짜기와 모든 시내에 엎드러지게 하고 너를 영원히 황폐하게 하여 네 성읍들에 다시는 거주하는 자가 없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네가 말하기를 이 두 민족과 두 땅은 다 내 것이며 내 기업이 되리라 하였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거기에 계셨느니라. 아멘. 여기 세일산이라고 하는 지명은 에돔에 속해 있는 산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에돔 땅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어려움을 당할 때 이스라엘 편을 들지 아니하고 도와주지 아니하고 오히려 자기 나라의 영토를 확장할 기회로 생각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 칼로 정말 피가 나는 이런 여러 가지의 열악한 상황으로 오히려 더 어렵게 만들었던 이 에돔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고 하는 메시지를 오늘 담고 있습니다. 전 여기서 몇 가지 교훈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모든 열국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때로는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은 나의 어떤 그 민족성과 나의 어떤 국가, 그 nationality에 묶여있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을 수 있잖아요. 내가 한국말 한다고 하나님도 한국말 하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그래서 오히려 다른 나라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민족이라고 가정하는 그런 습관들이 있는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한국과 미국의 하나님뿐만 아니라 온 세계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분명히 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한 부족에 속해 있는 한 부족의 신이 아닙니다. 우리 고향 마을에 있는 뒷동산의 그런 신이 아니세요. 온 열국의 하나님이시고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인 것을 우리는 분명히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그래서 복음 들고 땅끝까지 가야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땅끝까지 이르러 우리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선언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모든 민족 위에 높이시고 모든 입술이 그를 주로 고백하는 날, 그날을 꿈꾸며 우리는 예배가 없는 그곳에 예배가 있도록 선교사님들을 후원하고 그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의무가 있다라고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만국의 열국의 하나님이심과 동시에 이 에돔을 심판하면서 오늘 주셨던 메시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너를 황폐하게 하리니, 4절 말씀이죠. 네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여기서 계속 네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오늘 본문 보면은 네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우리 하나님은 얼핏 보면 당신의 이름을 내기 위해서, 알려지는 것을 위해서 이 모든 일들을 사용하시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당신 PR을 하기 위해서 이런 일들을 행하시나, 이렇게 우리는 좀 얄팍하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간혹 우리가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너 매 맞고 돌아올래? 아니면 말할 때 돌아올래? 가끔 우리 자녀들에게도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저도 뭐 우리 자녀들이 다 이렇게 교회도 다니고 하나님을 섬기는 귀한 믿음의 자녀들이기도 하지만 좀 이렇게 자녀들 이렇게 하나하나 보면 좀 아쉬운 점이 있잖아요. 우리 딸들은 보면은 참 열심히 교회에서 섬기기도 하는데 좀 아들들은 이렇게 교회만 겨우 다녀오는 것 같은 좀 아쉬움이 있어요. 그때마다 제가 하는 말이, 야, 너 맞고 돌아올래? 아니면 말할 때 돌아올래? 저는 매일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한 우리 부모님들의 기도가 있겠지만 그냥 공부만 잘하고 부모님에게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정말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서는 자녀들을 보는 게 우리 믿는 부모에게서는 가장 그게 좋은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하나님 제일 잘 믿는 게 부모를 향한 또 제1의 효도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연약함이라 그런지 우리는 꼭 이렇게 황폐하게 되어야, 좀 이렇게 한번 맞아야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인 거를 깨닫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좀 이렇게 힘들어야 좀 무릎 꿇게 되고 앞이 좀 캄캄해야 새벽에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고, 어찌할 바를 모르고 나의 생계에 위협이 생기고 몸에 병이 생기고 막 뭐 내 모든 일들이 out of control 돼가지고 내 힘의 영역 밖으로 전부 다 벗어난 것 같은 위기 상황이 되어야 우리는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우리가 힘들 때 어쨌든 정부가 나서서 도와주면 좀 나아지겠지 하는 그런 막연한 그런 optimism보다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 부르시는 주의 음성으로 생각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 더욱 주님을 찾는 모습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해 드리는 것. 하나님이 창조주십니다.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오히려 우리의 기도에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계속 인정해 드리는 거죠. 우리의 예배 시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찬양할 때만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하나님 오늘도 당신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있을 수 없는 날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이렇게 맑고 아름다운 날 있을 수 없는 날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해 드리는 것. 그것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모습이 우리뿐만 아니라 모든 열국에 우리 하나님을 인정하고 예배하는 날이 있기를 사모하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벌써 금요일이 되었습니다. 한 주간을 너무 쉽게 빨리 지나가는 것 같은데 하나님 아버지, 이 주말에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기를 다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힘들고 어렵고 황폐하게 된 후에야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알게 되는 이 에돔의 어리석음, 하나님, 우리는 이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고 우리가 환난 가운데 있든지 아니면 평안할 때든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우리의 하나님으로, 이 열국의 하나님으로 선포하며 인정하는 믿음의 고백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의 주인 되심을 고백합니다. 우리 교회의 머리 되심을 고백합니다. 이 미국 땅과 그리고 우리 한국 땅에 우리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힘들어하는 모든 유럽의 여러 열국들과 남미의 여러 나라들, 아시아의 여러 나라들조차도 하나님 그 나라의 주인 되시는 우리 하나님을 고백하며 주의 이름을 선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알파와 오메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의 선하시고 귀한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은 헵시바에서 여러분을 뵙겠고요. 아침 영상 메시지로는 돌아오는 월요일 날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